상승장 안에서는 이 공포지수 십팔 아래 분할 매수가 유효하다. 이 구간은 좋은 분할 매수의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통계적인 경험이다. 팩트라는 거죠. 물론 하락장에서의 극단적 공포와 상승장에서의 극단적 공포는 조금 다릅니다. 성격이 좀 다르고요. 이런 상승장 안에서의 이런 형태의 극단적 공포 구간은 이게 그리드, 탐욕 영역으로까지 가는데 오래 걸리지 않아요. 보통 한두 달 내에 회복이 되었다. 칠월 말 폭락, 블랙 먼데이 때 이때 나스닥 십육 퍼센트 빠졌고요. 현재는 팔 퍼센트입니다. 이때와 이때가 유사한 공포지수가 나타났던 때인데 주가 하락률은 다르죠. 지금이 오히려 주가가 많이 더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단기 급락과 함께 지금 신용이나 미수, 자, 이런 레버리지를 쓰는 개미들이 늘어났습니다. 상당수 청산이 됐고요. 이번에 공포지수가 이때보다 훨씬 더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선물시장의 하락률이 더 크다는 건데,